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부 정부혁신조직실장 정선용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정부혁신 종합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행정안전부 등 모든 부처가 합동으로 금년도 정부혁신 계획을 수립했고, 최근에는 이 계획에 따라서 45개 중앙행정기관의 기관별 실행계획이 수립되었습니다. 올해 윤석열 정부는 모든 국민이 더 편하고 안전하게 공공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고자 합니다. 또한 데이터에 기반해 과학적으로 정책을 결정하고 민첩하고 유연하게 정부를 운영하며 중앙, 지자체, 민간이 협력하여 사회 문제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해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 과정에서 국민과의 소통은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일 잘하고 신뢰받는 정부 구현이라는 비전 아래 투명성, 공정성, 효율성을 핵심 가치로 두고 모두가 편한 서비스 정부, 데이터 기반의 애자일 정부, 소통과 협력하는 선제적 정부를 3대 전략으로 하여 9대 중점 과제를 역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정부혁신 9대 중점 과제입니다. 첫째, 국민의 일상이 편해집니다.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서비스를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대폭 개선하겠습니다. 중앙행정기관 소관 법정 민원 5,963종 중 유사한 민원은 통폐합하고 구비서류는 감축하여 민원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일제 정비합니다. 또한 여러 사이트를 방문할 필요 없이 정부24 하나의 사이트에서도 정부의 모든 서비스를 조회하거나 신청하고 결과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통합 연계하겠습니다. 국민이 놓치기 쉬운 서비스는 정부가 알아서 챙겨주고 국민이 신청한 서비스는 신속하게 처리하여 제공합니다. 매년 새로 신청해야 했던 근로장려금은 대상자가 한 번만 동의하면 매년 자동으로 신청 처리되도록 개선하고 보훈심사 신속 처리제를 도입해서 보훈심사를 신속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장애인과 독거노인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할 수 있도록 사회복지망을 더욱 강화합니다. 장애인 구강진료센터를 확충하여 치과 진료 접근성을 개선하고 독거노인의 주택에 소방시설을 설치하여 화재로부터 안전한 주거 환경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희귀 질환을 겪는 소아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단 비용 등 의료비 부담을 경감하겠습니다.
둘째, 기업의 경제활동이 쉬워집니다. 경제활동에 필요한 지원사업 정보를 맞춤 제공하고 각종 심사 절차를 간소화하여 기업의 행정 부담을 완화하겠습니다. 선제적 맞춤형으로 농림사업을 안내하고 증빙 서류 없이 비대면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개선하고 식품 관련 수입 신고 서류를 자동으로 심사하여 평균 24시간 소요되던 처리 시간을 5분 이내로 대폭 단축하겠습니다. 기술 환경 변화를 고려하여 신산업을 육성하고 활성화합니다. 디지털 주소정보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여 지하, 고가, 내부도로 64만 개와 사물공터 1,400만 개의 주소를 도입하고 최대 1.6m의 위치 오차를 가진 정밀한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도심 항공교통, 드론, 자율주행차 등 위치 기반 산업이 활성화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방위, 소방 등의 산업 분야에서 우수한 기술을 보유한 기업을 대상으로 맞춤형 컨설팅, 수출 제반사항 지원 등 국내의 판로 개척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셋째, 사회의 안전을 든든하게 지킵니다. 국민의 일상과 밀접한 분야의 국가 안전관리 체계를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검역부터 감염병 신고, 병원체 역학조사 등 감염병 대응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공중보건 위기 상황에 대비하여 국가 필수 의약품을 적시에 원활하게 공급하겠습니다. 또한 보행자 안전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신호등과 횡단보도 등 교차로 안전시설에 AI, ICT와 같은 첨단 기술을 적용하고 재난범죄 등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긴급하게 현장으로 출동할 수 있도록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전국적으로 확대 설치하겠습니다. 넷째, 과학적 근거로 정책의 질을 높입니다. 국세, 기상 등 분야별 데이터를 활용하여 행정과 데이터 서비스의 품질을 향상시키겠습니다. 소득세 표본 자료 공개 등으로 국세 데이터의 활용성을 높이고 전 세계 기상 데이터를 융합 분석하여 기상기후 관련 의사결정을 지원하겠습니다. 사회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데이터 분석을 폭넓게 활용하여 최적의 정책 대안을 빠르게 마련하겠습니다. 보이스피싱범의 음성을 분석하여 검거에 활용하거나 병역 면탈을 예방하고 단속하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다섯째, 유연하고 민첩하게 일합니다. 정부 조직과 인력은 조직 진단을 통해 유연하게 조정하고 각 기관의 조직 운영 자율성도 강화하겠습니다. 기존 관행을 답습하고 있는 비효율적인 행정 절차는 과감하게 정비하고 단순 반복적인 업무는 자동화하여 업무 처리 속도를 높이겠습니다. 여섯째, 성과 중심의 공직 문화를 구현합니다. 우수한 민간 인재에게 파격적인 연봉을 지급할 수 있도록 공무원 연봉 책정 방식을 전면 개편하고 중요도와 난이도가 높은 업무를 수행하는 공무원에 대한 보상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동료 평가 신설 등 공정한 성과평가 체계를 마련하고 우수 공무원에게 장기 성과급, 특별 승급 요건 완화 등의 보상으로 동기를 부여하겠습니다. 일곱째, 사회 문제를 예견하고 대비합니다. 198개 시스템에 분산된 재난 안전 데이터를 재난 유형별로 분류하여 통합 DB를 구축하고 위험 예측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폭우나 산사태 등의 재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피해 예측 정보를 활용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온라인 종합 상황실을 통해 국정 상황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시에 대응하겠습니다. 여덟째, 상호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합니다. 고금리로 인한 국민의 이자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온라인으로 50여 개의 금융사의 대출금리를 비교하여 유리한 대출 상품을 쉽게 변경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미래 국방의 난제에 대해 우수한 기술을 갖춘 민간이 해결 방법을 기획하는 룬샷 프로젝트도 추진합니다. 아울러 지역 특화 사업을 육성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함으로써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아홉째, 국민과 소통하며 정책을 만듭니다. 국민이 정부의 정책 추진 과정에 쉽게 참여하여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와 시스템을 개선하겠습니다. 국민의 다양한 의견은 분석하여 국민 불편 해소, 규제 개혁, 일자리 주거 문제 해결 등 민생 중심으로 과제를 발굴하고 정책화하겠습니다. 2023년 정부는 국민에게 세계 최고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일하는 방식을 개선하여 행정의 국제 경쟁력을 높이고자 합니다. 정부 혁신의 속도는 더욱 높여서 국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브리핑 내용 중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가 있으신 기자님은 손을 들어 의사를 밝혀주시고 제가 지명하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 시에는 마이크를 켜시고 소속과 성명을 먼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해 주십시오.
네, 저쪽 다섯 번째 줄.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매일경제 박재환 기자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해 주신 내용 중에 조직 재구조와 관련돼서 질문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매년 부처별 정원 1% 감축과 관련해서는 이 발표가 이제 작년 7월 달쯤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번에 뭐 감축 대상이 나왔느냐, 아니면 또 어느 부처들을 중심으로 해서 감축이 이루어질 것이냐라는 계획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위원회 폐지 통합 관련된 것도 이제 지난해 한번 발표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찾아보니까 39% 폐지 통합 정도가 목표였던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로서 지금 폐지되거나 통합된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이런 거에 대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정부 조직과 관련해서 그 1% 인원을 감축해서 그 단지 감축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필요한 분야에 이제 재배치해서 이제 활용하는 그런 제도를 통합 정원 활용제로, 통합 활용 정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부처별로 그 업무 수행 과정에서 조금 redundant한 부분을 찾아가지고 1%를 다 일률적으로 일단 감축을 합니다. 이제 그것은 부처가 자체적인 조직 진단을 하고 그 조직 진단에 대해서 또 전문가들이 또 확인 진단을 해서 감축 분야를 발굴을 합니다. 감축 분야를 발굴해서 각 부처별로 1%씩의 정원을 감축한 다음에 그 정원으로 새롭게 필요로 하는 뭐 국정과제 추진이라든지 새로운 현안에 대응해서 필요한 부처에, 그러니까 어떤 부처는 더 많이 필요할 수도 있고 어떤 부처는 덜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이 정원을 활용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위원회 정비와 관련해서는 지금 그 작년부터 위원회 정비는 뭐 연속적으로 좀 추진해 가는 과정에 있고요. 지금 작년에 그 법령상의 이제 위원회들을 정비 대상으로 하는데 대통령령에 근거한 정부위원회에 대한 통폐합 부분은 일단 그 일단락이 다 되었고, 지금 이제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그 위원회들은 지금 현재 그 통합 법률 그 개정안으로 해서 지금 국회에 넘어가 있고 각 상임위별로 그 심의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김윤구 기자입니다.
우수한 민간 인재 유치 위한 연봉 상한제 폐지 이거 뭐 취지하고 기대 효과 좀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범정부 혁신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뭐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부 서비스가 세계 수준과 비교하면 어떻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연봉 상한제는 그 공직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연봉 체계 자체가 이제 민간에 비해서 상당히 이제 낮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그 연봉 상한을 가지고 정말 우수한 인재들이 민간에서 그 공직으로 넘어오게 하는 데 대해서 인센티브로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고요. 그 부분은 특히 이제 그 우주항공청을 설립하는 그 과정에서 과연 정말로 민간의 우수한 인력들이 이 정도 연봉으로 들어올 수 있겠느냐 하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깊이 있게 논의가 되었고, 따라서 지금 우주항공 분야라든지 다른 특수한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정부에 들어올 수 있도록 상한을 지금 가지고 있던 상한을 폐지해서 적극적으로 민간에서 유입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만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 서비스와 관련해서는 그동안에 뭐 많은 부분에서 뭐 한국의 정부 서비스들이 상당히 그 세계적으로 우수한 부분들이 있어 왔지만 전체적으로 그 국민들이 또 느끼기에는 더욱더 더 좋은 서비스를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 그 서비스를 세계 최고에 맞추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부를 더욱더 선진화시키겠다 하는 그 부분의 그 의지를 표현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한민국의 정부의 기본적인 경쟁력들을 높이기 위해서는 OECD 수준의 그 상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더 질의하실 기자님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정신문 양대규 기자입니다. 최근에 이제 고금리나 뭐 전세 사기 등등에서 서민들이 대출 부담이 높아지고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게 온라인 대환대출로 50여 개 금융사의 대출 금리를 비교해 주신다는 부분이 있는데 단순 비교에만 그치는 것인지 아니면 정부 지원 상품이나 지자체와 협력해서 어떤 상품 등도 내놓은 거에 대한 강화할 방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 대환대출 서비스는 그 각 금융회사의 그 금리를 온라인으로 비교해서 그 온라인으로 그 금리 차에 따라서 이렇게 옮겨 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올 5월부터 그 시행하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주경제 장윤정 기자입니다. 여기 영유아 초등돌봄 서비스 앱을 정부24에서 통합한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기존에 이제 아이돌봄 서비스라는 앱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앱은 없어지게 되는 건가요? 그리고 기존 아이돌봄 서비스에서는 이제 바로 결제 같은 게 가능했었는데 정부24에서도 그러면 보육료 결제를 바로 가능하게 하는 건지 어떤 이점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우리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그 혁신기획과장이 좀 답변을 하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기존에 정부 24에서 초등 돌봄 서비스 잘 알고 계시는 학교 돌봄이나 초등 돌봄에 대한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까 지적하신 영유아 서비스 관련해서는 별도의 플랫폼이 있었는데요. 정부 24에서 그런 플랫폼을 한 번에 접근할 수 있게 연계한다는 내용이고요. 정부 24를 통해 접근을 가면 아까 말씀하신 그런 결제 서비스까지도 한 번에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서비스 추진하는 계획입니다.
더 질의하실 기자님 계시면 질의해 주시고, 시간 관계 추가 질문이 없으시면 그러면은 질의응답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추가 질문 없으신 거죠? 그럼 이상으로 질의 답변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